なあ、この写真送ってきてもらうな。
これ送ってもらえます？綺麗からな、肌がな、引っ張っとかない。
Thank you.
글쎄요, 이렇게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오늘 입소를 하시는데 같이 들어가는 동기들한테 조금 미안한 마음이 좀 드네요. 제가 너무 유난스럽게 들어가는 건 아닌가 좀 싶기도 하고 또 군인이 된다는 어떤 명복 아래 너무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조금 하게 됩니다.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잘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건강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
야, 조인성 정말 오랜만에 얼굴 뵙는 것 같아요. 야, 기분이 어떠세요 오늘 입대하시는데? 정말 오랜만에 비열한 거리 이후로 석가를 보는데 머리 자르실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?
잠시만요. 이동하겠습니다.
아무 게 없었어요.
interview 조금만 해주세요. 입대를 앞둔 현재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죄송합니다. 사실 뭐 현실이 아니라서 어제 막연한 현실이 좀 아니라서 조금 두렵기도 했지만 지금 사실 현실로 다가오니까 마음이 좀 편안하네요.
어제 잠은 많이 주무셨어요?
정말 궁금한 건데
어제 잠은 주무셨어요?
네, 잘 잤습니다.
좋은 꿈 꾸셨어요?